첫 번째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저는 냉천동에 살고 있는 김신빈입니다. 제가 그 희망지 때부터 실제적으로 지금 마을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자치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은 그렇습니다. 기존에 조금 이제 불편하고 그 다음에 좀 지저분했던 환경들을 지역 주민들과 같이 실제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서로 협조해서 조금 개선하고, 그리고 조금 불편하지만 그 개선되고 서로 간에 이제 같이 협력해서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그게 도시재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거의 30년 동안 생활하는데요. 사실 이곳만 지금 18년째입니다. 결론은 거의 이제 고향이나 다름이 없다고 보면 되고요. 실제로 여기 와서 그리고 도시재생 이 희망지 때부터 하면서 이 지역 주민들을 만나면서 사실은 뭐 가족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훨씬 많은 걸 지금 도움도 받고 또 많이 지원도 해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셔서 상당히 그런 걸 보면 사실은 제 어찌 보면 고향입니다. 현재 필요한 건 결국은 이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어찌 보면 마음이고 주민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협심해서, 그러니까 협심이라고 보거든요. 사실 이 지역 자체가 지금 보면 그 주민들을 위한 공간도 사실 좀 협소하고 그런 공간들 때문에 지금 도시재생센터부터 되게 고생하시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런 형태들이 이제 조금 발전하면서 주민들이 의견을 내고 그런 걸로 인해서 주민들이 좀 생활하는 데 편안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라든지 어떤 환경이 만들어지면 그게 좋다고 보입니다. 우선 뭐 지역 주민들께서 뭐 저를 응원해 주셔가지고 대표가 된다면 우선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 지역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마을에 뭐 유명해져서 여러 사람들, 외부 지역민들이 사실 찾아오는 마을보다는 이 지역에 살고 계신 마을 지역분들이 이 마을에 살고 있는 걸 자랑스러워하고, 그리고 그것을 밖으로 자랑도 하고, 그리고 2대, 3대가 다시 마을로 돌아와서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옥천동에 살고 있는 박인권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곳에 이사 온 지 한 4년 됐고요. 옥천동에 살면서 주민들하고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정부에서는 이제 시민과 지역 주민이 주체가 되는 도시재생과 발전을 정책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쇠퇴된 구시가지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를 통해서 경제 활성화, 문화, 복지, 사회의 기반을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틀을 이야기하기보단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이곳, 우리 동네가 살기 좋은 공간, 그런 공간을 만들어가는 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부득이 노후될 수밖에 없던 여러 시설들, 주거시설들, 그 다음에 서비스 공간들이 있는데 또 이로 인해서 생기는 공동체 문제들, 이런 것들이 정책적으로 회복되고 우리의 삶의 질이 향상될 때 상실되었던 자존감, 자긍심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옥천동에 살 지 4년 되었고요. 제가 천연동에 설계사무실을 시작한 지 2001년도니까 한 20년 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이제 적지 않은 시간을 머물고 있는데요. 복잡하고 거대한 서울시 중심 안에 이렇게 조용한 동네가 있나 싶습니다. 제가 천연충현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무 조용하고 그 다음에 교통이 너무 좋고 무엇보다도 여기 살고 있는 마을 사람들이 너무 선한 것 같습니다. 드세지도 않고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함께 정주하고 싶은 곳이어서 여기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천연충현은 비록 빠르게 변하는 사회에 허둥지둥 쫓아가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속도로 조금은 천천히 아파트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이웃과 함께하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동네라 생각합니다. 사실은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겉모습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민들이 함께 뜻을 모으고 어떤 모습이든 그런 것들이 함께 나아갈 때 그러면 살기 좋은 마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복잡한 것들 중에 꼭 필요한 것은 이 동네를 위해서 이 동네를 잘 알고 있는 전문가와 또 이 마을을 정말 사랑하는 주체들이 함께 모여서 이것들을 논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마을에 꼭 맞는, 우리 마을에 꼭 필요한 그런 옷들이나 색깔들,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생각들과 우리의 필요에서 만들어져야 하지 다른 곳에서 복사되어지거나 참조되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기획할 때부터 다 만들어지고 관리할 때까지 정말 책임감 있고 전문성 있는 사람들이, 그런 주체들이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마을에 맞는, 우리 마을에 필요한 것들을 오롯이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가면서 거기에서 즐거움과 보람도 찾게 되고 그것이 살고 싶은 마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저의 뜻은 아니겠지만 저는 우리 동네에서 건축 설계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천연충현 도시재생 사업에 전문 코디로 활동하고 있고요. 서대문구 마을 건축가를 총괄하는 마을 건축가 MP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천연충현은 마중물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 맞는, 우리 마을에 꼭 필요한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물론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민 여러분과 함께 뜻을 모아야겠습니다. 비록 속도는 더디더라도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우리 마을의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를 하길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 힘써 보겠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각과 방법이 다르고 또 다릅니다. 근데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거든요. 저는 이런 다양한 생각과 방법들이 함께 잘 어울렸으면 합니다. 그래서 누구의 생각은 배제되고 누구의 뜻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비록 속도는 더디더라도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 뜻이 모아지고 다듬어지고 합해질 때 그게 정말 우리가 필요로 하고 우리가 원하는 마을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천연충현, 우리 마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뜻을 모으고 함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마음을 함께 공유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